이게 약간의 연기만 해주면 돼. 봐봐. 이런 식으로 저거 넣어놓고. 와, 포철! 이 패턴. 다시 가보자. 무조건 되지. 포차! 이거라니까? 수침, 큐떡, 수침, ZA 네 번에 끝난 거예요. 오늘도 리뷰 진행하면서 신규 특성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은 3,000조 인테르고 이 정도면 코너 호던신 사용해도 좋죠. 단점인 중거리도 보완이 되는 거고, 드리블 밸런스 150까지. 톱은 지금 아크로 아니면 포처가 아직도 괜찮은 것 같은데 전체적인 구상이 어떻냐면 볼란치랑 풀백으로 커맨더를 달고 윙을 찢어주고 톱이 파바박 파는 거. 그때 포처가 좀 이쁜 장면이 많더라고. 북미는 넘세 포를란입니다. 을라니엠이 인테르랑 또 장난 아니게 잘 어울리죠. 을란이도 오늘은 포처를 끼고 좀 가보고 싶네. 살짝 value가 높아진 것 같아. 그리고 진짜 잘 터지더라고. 윙은 구루 산체스, 에리 미키타리안. 미키가 고자본에서는 또 괜찮죠. 양발이고 스탯들도 다 준수하고 스스를 쓰긴 할 건데 발동 조건이라든지 좀 애매하긴 했어. 그래도 숙달이 되면 더 괜찮아지지 않을까. 볼란테는 DC마테, WS 마이콘, 여기도 국룰 조합이라 볼 수 있고, 빠따 이런 부분도 확실히 좋고 수비도 야무지고. WS가 와테가 달려 있습니다. 마테우스는 수비적으로 갈 거면 체이서도 좋은데 지금 커맨더 장난 아니긴 해. 발기 200조, 36조. 센터백의 비세크 코르도바. 도바엠이 인텔의 차돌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체이서가 달려있기도 하고 블로커 이거를 볼란테에도 좀 다시던데 센백에 궁금하긴 하네요. 아무래도 가로채기 스탯을 많이 타다 보니까 148의 코르도바 몸 많이 던질 것 같다. 풀백들이 포카의 사네티 국룰이고요. 여기 오늘 커맨더를 달고 풀백에서 윙으로 찢어버리는 그런 식으로 갈 거고, 테마랑 잘 어울리긴 한다. 커스마스터로 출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레고리오도 공중볼 장악 이거 좋더라. 확실히 눈에 보여. 아크로처럼 눈에 보이는 게 결국은 일반 유저들한테 다가가기 좋거든요. 그 전에 우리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의자 요게 하나가 들어왔어요. 제닉스 아레나 마루체어라고 하고 제 친구가 집에 놀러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앉는 순간 소파에 앉은 줄 알았다. 그 정도로 편안함을 준다. 사실 침대나 의자에서 우리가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투자를 해줘야 되거든요. 허리 중요합니다. 광고 깔끔하게까지만 치고 신특 가보죠. 약간 이미 크로스를 땄다고 판정될 때 있잖아. 그때는 키퍼가 아예 안 나오더라. 크로스 방어 얼마나 되는지 볼까? 봐봐, 딴 시점에서는 안 나와. 저거 보고 약간 이제 판단이 될 것 같은데 나는. 포차! 그렇지! 저 키퍼의 크방이 들어가 있으니까 땅볼로 해보자 이거야. 가요. 매니에 제테이. 오케이. 이런 거는 크방 있어도 쉽지가 않거든.
오, 혼란 이거지. 씨발 체이서도 없다고 나는. 오, QS 정확해졌네. 원래 이거 삑 나고 지랄해야 되는데. 인정이야 방금은. 심리전 한 번 더 안쪽에. 그렇지. 아이, 헤이야. <laughs> 존나 재밌네. 순간 가속. 자, 우와. 형이야. 형은 지금도 이것만 보고 있어. 심지어 안 터졌다라는 거지. 인테르는 인테르다. 와, 개반데요? 나 색골 어떻게 넣었냐? 쌕쌕. 좋아요. 근데 사람들이 큐떡방만 봐서 그렇지 원래 하던 각도 봐줘야 돼.
아유 좋다.
따를까? 이코님 주고 이코님 QS 링 열고, 그렇지. 여기 열고, 그렇지. 바로 가. 큐떡각만 보고 있지 너. 강뚝을 달긴 했어. 스피드스터 방향키 드리블이랑 한 3번 써봤는데 잘 맞긴 하네. 어이, 체이서? 약간 역습 전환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다 되네. 그치, 이런 건 살려야 되고. 리키 한번 믿어봐. 체이서가 좀 이상한데? 우리가 몰랐는데 터졌던 장면들이 많은 것 같아. 와, <laughs> 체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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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이서. 어이, 놀라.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포를란이 또 배트트릭을 한 이유, 편안한 의자입니다. 이런 건 제떡각이 되거든. 그렇지. 싹 나오는 움직임. 옳지. 그런데 뭐야, 그냥 되잖아. 그냥 큐떡 자체가 되게 맛있네. 오? 그냥 큐떡 상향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그렇지. 궤적이 달라. 체이서가 봐봐. 난 이런 게 진짜 내가 모르고 있었던 부분이었나? 와, 맛깔나네. 그래서 안으로 봐. 아, 안쪽 대때 이거 잘 모르거든. 아우. 미키 한번, 미키 한번 믿어봐. 이거지. 양발이라고.
그걸 하지 마.
이게? 이게 약간의 연기만 해주면 돼. 봐봐. 이런 식으로 저거 넣어놓고. 와, 포철! 이 패턴. 다시 가보자. 무조건 되지. 포철! 이거라니까? 수침, 큐떡, 수침, ZA 네 번에 끝난 거예요.
아유 좋다.
이런 것도 되네. 뒤에서 나오는 거 봐. 포차 뜨면서 모르는 척 하다가 지금 연기가 좀 필요하긴 해. 까비.
에쿠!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의자 덕분입니다. 인테르 기준으로 특성 정리 좀 된 것 같거든. 호돈신 같은 체형, 속도 있고 무게중심 낮고 타자먹는 움직임 좋고 크로보다 포처 맛있습니다. 발리 자체도 낮고 침투의 유형이라면 포처 개추 드리고요. 공미의 포를란은 포처로 가는 게 웬만하면 괜찮지 않나. 주심은 발동되는 거 경기 시작할 때 딱 한 번 보입니다. 그래서 안 터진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한 번 보이는 게 맞아요. 스피드스터 그렇게 사기인가는 모르겠어. 하지만 이거는 진짜 사기 맞아. 이걸 활용해서 골루트가 아예 바뀌어버려. 메커니즘이 바뀌는 거는 사기가 맞다고 볼 수 있고요. 와테는 오늘 한 번 터졌는데요. 터지자마자 반칙 불리더라고요. 블로커 달아봤습니다. 코르도바 하루종일 chaser만 떴습니다. 파이터 chaser가 개사기가 되지 않을까. 1순위는 chaser로 갈 것 같아요. 풀백들은 커맨더 괜찮은데 호카같이 짝발이 좀 빡센 친구들은 왼발로만 차야 되는데 실패를 하고 오른발로 내가 만약에 패싱이 나갔다? 재앙이야. chaser가 맞는 것 같고, 여기도 수침 잘 쓰는 거 아니면 chaser 맞는 것 같은데. 키퍼는 공중볼 장악 괜찮아요. 스위퍼 키퍼의 공중볼 이렇게 가봐. 저크 소크는 어차피 상쇄한다고 설명에 적혀있거든. 펀칭 나옵니다. 그러니까 능펀으로 가던지. 이렇게 3,000조 인테르 리뷰까지 해봤고, 오늘의 킥은 호돈신이죠. 공격에서는 호돈, 가성비 마녀는 아니다만 그래도 저는 something 있다고 믿는 사람이고, 수비에서는 호돈신, 아 또라이입니다. 커팅, 속도, 몸 박아주는 거, 공중볼도 밀려. 점프 봐, 149야. 그리고 chaser 달려있고 파이터 쓸 수 있는 거 85조입니다. 이거는 사람들이 많이 쓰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급여도 오르고 29면 쓸만하거든. 좋습니다. 신특 나오고 지금 너무 재밌습니다. 스쿼드 리뷰 빵빵 해주시면 바로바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